부경 제2경주 11마리 출발했습니다. 바깥쪽에 있는 말들이 출발이 좋았습니다. 그중에서 9번 하만 여왕산, 그러나 한가운데 6번 투투코인이 초반 선두 장악했고 4마리가 이제 4코너를 돌아 직선주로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선두 자리 바깥쪽에서 위협하면서 선두로 올라서는 9번 하만 여행선과 바깥쪽에 있는 9번 하만 여행선과 함께 8번 퀄리티 퀸, 그리고 8번 퀄리티 퀸 3마리 3파전, 그중에서 9번 하만 여행선이 아직까지 힘이 남아있는 모양입니다. 바깥쪽 5번 원더풀 파일과 9번 하만 여행선이 선두 지켜내면서 9번, 5번, 8번 순이었습니다.
부경의 이경주 게이트 열렸습니다. 국산 6등급 1200m 경주 10번 빙고맨은 출발이 뒤처진 가운데 외곽의 11번 아티스갈과 서승훈 불의 검까지 4마리가 가장 앞선 채로 4코너 선에 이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 가장 안쪽 자리에서 근소하게 앞서 있는 1번 불의 검과 진겸기수입니다. 외곽에는 4번 우승헌 하만 여왕산과 외곽에는 3번 바벨스톤까지 모습 보이고 있는 가운데 가장 안쪽 자리에서 선두 굳히게 나선 1번 불의 검과 진겸기수입니다. 바깥쪽에 6번 세이브어스, 안쪽에는 4번 우승헌터가 뒤쫓습니다. 1번, 4번, 6번 3마리 앞서면서 서울의
부경 제3경주 8마리의 말들 출발했습니다. 바깥쪽 2마리 출발이 좋았습니다만 안쪽 말들 안쪽에서 4번 으뜸이와 함께 5번 바우, 이제 4코너로 돌아 직선주로 먼저 접어든 말 1번 킹파티가 선두 유지한 채 안쪽과 바깥쪽에서 1번 킹파티를 위협한 채 선두 뺏어넣는 말은 3번 그랜드 축제입니다. 안쪽에서 8번 최강마린과 3번 고 두 마리의 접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안쪽 8번 최강마린이야 바깥쪽 3번 그랜드 축제야 두 마리의 접전 속에서 안쪽에서 근소하게 앞서 있는 말은 8번 최강마린, 안쪽 8번 최강마린이 선두 지켜냅니다.
경주리 1400m 제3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서는 1번마 바운티 헌터, 바깥쪽에서는 7번마 서기 포인트가 빠르게 치고 나옵니다. 안쪽에 5번마 골든브룸이 거리차를 좁히는데 7번마 서기 포인트, 9번마 라인 브레이커, 그 뒤쪽으로는 8번마 뉴크라운이 4위로 따라가고 5위는 6번마 솔라세일, 그리고 3번마 진마크 등이 따라옵니다. 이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 지금에서 빠르게 올라옵니다. 7번마 서기 포인트 1마신 2마신 정도 앞서 있습니다. 2위권 접전은 9번마 라인 브레이커와 8번마 뉴크라운, 8번마 뉴크라운이 3에서 2위까지 7번마 서기 포인트 단독 선두에.
1300m 국산 6등급 부경의 3경주 출발했습니다. 고른 출발 속에서 한가운데 3번 짱이가 치고 나옵니다. 안쪽에서 3번 짱이, 바깥쪽 7번 캣니스, 안쪽에는 2차로 직선주로 접어듭니다. 3번 짱이가 단독 선두로 직선주로 달리고 있습니다. 목찰 앞서 있는 3번 짱이 더욱더 격차를 벌려냅니다. 단독 선두로 달리기 시작하는 3번 짱이와 안쪽에 2번 소리태풍을 위협하는 8번 짱이가 단독 선두, 안쪽에 8번 은성영웅이 단독 2위 자리 지키고 있고 바깥쪽에는 11번 갤럽보이가 종반 탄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3번 짱이는 여유 있는 단독 선두 3마신까지 벌려냅니다. 3번 8번 두 마리. 1300m 국산 6등급 부경의 3경주 출발했습니다. 고른 출발 속에서 한가운데 3번 짱이가 치고 나옵니다. 안쪽에서 3번 짱이, 바깥쪽 7번 캣니스, 안쪽에는 2차로 직선주로 접어듭니다. 3번 짱이가 단독 선두로 직선주로 달리고 있습니다. 목찰 앞서 있는 3번 짱이 더욱더 격차를 벌려냅니다. 단독 선두로 달리기 시작하는 3번 짱이와 안쪽에 2번 소리태풍을 위협하는 8번 짱이가 단독 선두, 안쪽에 8번 은성영웅이 단독 2위 자리 지키고 있고 바깥쪽에는 11번 갤럽보이가 종반 탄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3번 짱이는 여유 있는 단독 선두 3마신까지 벌려냅니다. 3번 8번 두 마리.
부산 경남의 이경주 출발했습니다. 바깥쪽에서 10번 와일드 비전이 빠른 출발 보였고 안쪽에서 8번 치프 오피서, 4번 스피드 마스터가 치고 나옵니다. 그 안쪽으로 7번 더 프린세스, 8번 치프 오피서, 12번 빙고맨이 5위권 형성한 가운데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직선주로 접어들면서 4번 스피드 마스터 조인권 기수 낙마했 중반까지 걸음을 지켜내면서 3마신차, 4마신차 격차를 벌리기 시작했고 8번 치프 오피서가 단독 2위, 여기에 9번 용가리가 3위권에 등장해 있습니다. 2번, 8번, 9번 세 마리가 간격 크게 벌리면서 2번, 8번, 9번.
부경주 4경주 10마리 출발했습니다. 고른 출발 속에서 9번 최강무지개 좋은 출발로 반마신차 선두입니다. 그 뒤쪽에서 2위부터 6 안쪽 9번 최강무지개 두 마리가 직선적으로 먼저 접어듭니다. 1번 캐리비언데이 그리고 3번 메이저포스 4위 그리고 8번 챔프구가 그 뒤에서 따르고 있습니다. 선두는 7번 라운더 파이팅입니다. 2구와 4번 데지 스페셜 힘을 내고 있습니다만 단독 선두 7번 라운더 파이팅은 점차 멀어지고 있습니다. 7번 라운더 파이팅의 단독 선두 결승선 눈앞에 둡니다. 7번 라운더 파이팅 선두에 그 뒤를 쫓는 말 두 마리.
부경주 이경주 11마리 출발했습니다. 바깥쪽에 있는 말들이 출발이 좋았습니다. 그중에서 9번 하만 여왕산, 그러나 한가운데 6번 투투코인이 초반 선두 장악했고 4마리가 이제 4코너를 돌아 직선주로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선두 자리 바깥쪽에서 위협하면서 선두로 올라서는 9번 하만 여행선과 바깥쪽에 있는 9번 하만 여행선과 함께 8번 퀄리티 퀸, 그리고 8번 퀄리티 퀸 3마리 3파전, 그중에서 9번 하만 여행선이 아직까지 힘이 남아있는 모양입니다. 바깥쪽 5번 원더풀 파일과 9번 하만 여행선이 선두 지켜내면서 9번, 5번, 8번 순이었습니다.
부경의 이경주 게이트 열렸습니다. 국산 6등급 1300m 경주입니다. 5번 영성프리스의 출발이 다소 늦은 가운데 두 마리의 말들이 빠릅니다. 4번 김어수 기수고 안쪽에는 7번 서던킹과 조인권 기수가 2위로 따라붙어 있고 3위에는 8번 새로운 하만과 4번 워너비스타까지 4마리가 가장 앞선 채로 4코너 선의 직선주로 승부입니다. 형제 기수 첫 안장에 2위 자리까지 올라서 있는 가운데 6번, 7번 두 마리의 머리차의 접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안쪽에서 역전에 성공하는 6번 대호누리와 이성재 기수가 단독 선두로 6번, 7번 가장 앞섰고 9번.